돼지띠 대표 천도제 전문가 울산 포항 희망스님.
25년도에 돼지띠는 사해충 둘이 충한다 그래요. 사고에 유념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. 자, 계해생을 잠깐 살펴봅니다. 사회활동이 왕성합니다. 제일 나쁜 것부터 일단 3월생, 4월생, 10월생, 12월생 이분들은 우리가 말하는 악삼재라고 그래요. 이 악삼재에 있는 분들은 침대, 자는 곳을 방향을 차라리 이동해 주는 거예요.
돼지띠들은 동서남북 중에 동쪽이 좋아요.
동쪽. 네, 동쪽이 합이 듭니다. 내가 그래서 나한테 맞는 방향이 동쪽이다 그러면 그 방향에서 주무시거나 일을 해보세요 먼저. 그러면 아, 편한 것 같아요. 그러면 그것은 본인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. 2월, 3월생은 참 좋습니다. 복삼재로 빠집니다. 나머지 7월, 8월, 9월, 11월에 있는 사람들은 평삼재라고 그래요. 평이하게 진행합니다. 1971년 신해생입니다. 제2의 인생을 준비해야 되는 나이입니다. 또 조상묘도 잘 살펴야 될 때가 왔습니다. 기해생은 내가 그동안 벌려왔던 일들을 충분히 정리를 해가면서 순조롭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접어듭니다. 이 돼지띠 자체가 바빠요. 동서남북으로 잘 달립니다. 또 돼지띠는 자기가 목표하는 방향을 잘 설정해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은 부분은 승진할 수 있는 기회, 또 좋은 집으로 갈 수 있는 기회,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. 결혼을 하시게 된다면 올 가을부터 하세요. 우리가 피해갈 때는 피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전반기보다도 후반기, 가을이 들어와서 차분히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돼지띠 여러분 모두 화이팅! 달려봅시다!